먼저 자유발언 기회를 주신 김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존경하는 22만 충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충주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조길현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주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신효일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서 충북이 전국 8도 중 유일하게 제외된 아쉬운 선정 결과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충북의 추가 선정과 국비 비율 향상을 함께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한 농촌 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가 내년부터 2년간 추진하는 국정과제입니다. 경기 연천, 강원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 등 7개 군이 선정되었으며 총 1,703억 원의 예산이 반영되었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들은 매월 15만 원의 지역화폐를 2년간 지급받게 됩니다. 충북은 옥천, 영동, 괴산, 보은, 단양 5개 군이 공모에 참여하였으나 최종 선정에 단 한 곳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는 형평성 측면에서 아쉬움으로 남는 결과이며 전국 유일의 내륙 농촌 지역인 충북의 특성이 시범사업에 충분히 반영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11월 3일 충북도의회는 충북 추가 선정과 함께 국비를 80%로 상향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하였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은 농촌 지역의 현실을 고려해 국가가 보다 적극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고 공감대가 반영된 것입니다. 옥천군 의회와 영동군 의회를 비롯해 도내 각 시군 군의회에서도 충북의 추가 선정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충주시의회를 포함한 충북의 기초의회도 뜻을 모아 충북이 공정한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정부가 형평성과 국가 균형 발전의 원칙에 따라 충북이 최소 한 개 지역을 추가로 선정하고 국비 비율을 현실화하여 지자체의 부담을 완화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또한 선정 후 충주시의회는 시범사업 선정 지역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필요한 협력과 의회 차원의 지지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끝으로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과 함께 중앙정부에 촉구를 드립니다. 농촌이 배제된 균형 발전은 완성될 수 없습니다. 정부는 충북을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에 반드시 포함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 주시고 지속 가능한 농촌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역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